이십사일 오전 열 시 오십이 분 케이오티씨 시장 시황입니다. 아리바이오가 거래대금 일 위입니다. 십삼억 사천만 원 가까이 거래되고 있고요. 일억 사천오백만 원 기록한 종목이 메가젠 임플란트입니다. 아리바이오는 전날보다 천오백 원 올라서 만 육천육백사십 원에 가장 최근 거래를 체결했습니다. 십삼억 넘긴 것은 누적 거래대금이죠. 그 메가젠 임플란트는 오백 원 올랐습니다. 칠만 오천이백 원에 거래됐고요. 아리바이오는 가중평균 주가를 보면은 지금 나흘째 오르막을 타고 있습니다. 거래량도 급증하는 상황입니다. 전날 하루 거래치의 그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양을 지금 개장한 지 한 두 시간이 안 된 시점에 지금 도달했습니다. 가중평균 주가 기준으로 상승률이 가장 높은 종목인 엠소닉입니다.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이백사십삼 원 올랐는데 거래량, 거래 대금은 사만 원이 미치지 못합니다. 오백팔십만 원 거래된 종목이 케이조선입니다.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 만 오백 원 뛰었습니다.